음, 같이 봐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 답을. 자, 여러분 그 add action listener method 있죠? 아까도 했지만 어, 반환형 없죠? 그죠? Static 아니고. 그러면은 b 점 add action listener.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Action listener의 주소값 들어가야 된다. 그죠? Action listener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클래스 A. New A. 이해하셨습니까? 음, 여기다 자식의 주소값을 넘기면 돼요. 하나 더 할게요. 이걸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붙이고, 음. 자, 여기 그 void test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Here고 어, new a 점 test라고 불렀어요. 테스트. 자, 문제가 동일해요. 버튼 클래스의 add action listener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문장을 작성하셔야 돼요. 똑같은 문제. 드릴게요. 음, 칠십육 기 드렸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버튼 클래스의 add action listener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라. 어디다가? Here에서. 여러분, 이거 같이 보실까요? 자, 여기서 버튼 클래스 버튼을 객생성해요. 그죠? 아까랑 동일하죠? b 점 add action listener this인 거 아시겠나요?
네.
음, 이걸 만약에 뭐 this가 바로 클래스 A였죠. 음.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래서 interface 몇 개 예문을 보셨고, 자, interface 문법을 계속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인터페이스는요, 인터페이스끼리 상속이 돼요. 자, 보실까요, 이거를? 문법적인 부분 좀 설명할게요. interface B가 있습니다. 둘은 상속이 돼요. Extends 하셔야 돼요. 상속하실 때는 extends. 어, 심지어는 인터페이스는 다중 상속됩니다. 근데 얘가 B고 얘가 C다. 그러면 A, B 이거 다 돼요. Extends, extends라고 하셔야 됩니다. Extends 됐나요? 넘어가 되겠죠? 넘어갑니다. 음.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를 계속 보십시다. interface A가 있습니다. 저기 에이비씨라는 추상 method가 있어요. 음, 클래스 메인 Main method를 가져와야 되겠죠. 가져와가지고 저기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클래스 B가 있는데 void def인데 여기 A 주소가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obj. 그래서 오비제이 점 에이비씨라는 method를 호출했을 때 백이 출력되어야 되고 백. 여기는 def method 호출하시면 돼요. def, def, 어이구 이거 왜 이래? 응? <laughs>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세요. 드리겠습니다. 뭐 연습하는 거죠. 자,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def method 호출하라 그랬죠? A는 인터페이스고 지금 우리는 히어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그 인터페이스는 자식 클래스를 찾아야 되거든요. 자식이 없, 없어. 이 문장에서. 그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내부 무명 만드셔야 되거든요. 자, 일단 뉴비 점 def 이렇게. 지금 static이 아니죠. 그러면 주소 생성해서 접근해야 되고요. A 주소 들어와라. 이 부분은 이제 자식 내부 무명 클래스 만드셔야 돼요. new A 블록. 그죠? 이 블록에다 뭐를 overriding public void 자 에이비씨를 overriding 그렇죠. 갖다 붙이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내부 무명 클래스죠. 자식 클래스를 부모에게 할당하고 다형적 변수는 overriding 된 게 호출돼요. 백이 호출되죠. 이렇게 내부 무명 클래스. 그 내부 무명 클래스 같은 경우 어떤 용도로 많이 쓰냐면요. 이 인터페이스의 자식 클래스를 새로 만드는 게 뭐 부담스러워. 나는 단지 이 method 호출하고 그냥, 그냥 끝낼 건데 클래스 하나 선언하면은 이 클래스의 상속 구조도도 뭐 신경 써야 돼요. 뭐 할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이제 이 method를 호출하고 그냥 끝낼 거야. 이 method overriding 한 뒤에. 뭐 그런 용도로 이제 뭐 내부 무명 클래스를 많이 쓰죠. 내부 무명 클래스는 뭐 다시는 객체 생성할 수 없잖아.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제 이 method 호출하고 끝낼 거죠. 그냥. 그런 목적이지.
자, 여러분 똑같은 문제거든요. 약간 다른데 여기 지금 어, B 클래스에 또 디에프가 있네. 또 A 주소 들어오래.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음, 뭐 호출해 주시죠. 동일한 문제들을 여러 개 풀고 있어요. 여기서 뭔가 얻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약간 자바 초급 거의 마무리 단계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문법 설명하기보다는 예문으로 여러분이 뭔가 터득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뭐 같이 또 해볼까요? 자, 여기 지금 그 def method 호출하는 문장이죠, 그죠? A 주소 들어와야 되고. 자, 그래서 여기다가 newb 점 def까지는 동일했어요. 자, 여기다 누구를 A 클래스 자식이 지금 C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C가 interface 자식이니까 new C. 똑같은 거. 여러분 똑같은 문제입니다. def method 호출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이 그거 하고 있는 동안 제가 예문을 만들어야 되겠다. 자, 여러분 이거 같이 볼까요? def method 호출하는 문장 작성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def. 음. 자, 그래서 이 비슷한 유형을 아까 풀, 푸셨는데 계속 풀고 계시거든요. 자, 일단 newb, newb 점 def까지는 동일해. 자, 이제 여기 누가 들어가느냐? A 클래스 자식이 누구냐 이거예요. 어, 자기 자신이네. This. This. 음. 자, 우리 인터페이스를 지금 공부하고 있었고요. 또 뭐 넘어가죠. 뭐. 컴파일 오류나요? 해결 좀 해주세요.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자, 여러분, 이 소스 코드가 컴파일 오류난 이유가 뭐죠? 자, 지금 이게 인터페이스고 추상 method overriding 하지 않았죠. 예, 그래서 그런 오류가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 아마 해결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아까 했던 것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갖다 붙일게요. void action performed라는 거가 아까 있었어요. public 있어야 되고 이제 얘 부분 이거죠. 카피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그죠? 지금은 비워놨지만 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왕 하는 거 이렇게 하십시다. f 점 add event listener 이렇게 하고 add event라고 할까요? add event. 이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렇게 좀 이벤트와 관련된 부분들 많이 보셨죠? 근데 add event라고 하는 게 낫겠네. add event. 지금 있죠. 그, 어, 여기 이제 이 소스 코드 분석할게요. 자, 이제 보시고요. 방금 했던 이거를 그대로 카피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넣어놓고, 오, 오, 너무 커졌네요. 얘를 붙여놓고. 자, 여러분, 그 sub frame이라는 클래스가 여기 보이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 전부 method인 것 같죠? 자, 이거 두 개 컴파일 오류 나고 이거 두 개 컴파일 오류 안 나거든요. 자, 다시 이거 두 개는 컴파일 오류 날 거예요. 이거 두 개는 컴파일 오류 안 나. 근데 이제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입문자면 음, 한 달 정도 공부를 하셨다면 어, 선생님, 그 sub frame에 add button도 없고 add event도 없고 set bounds도 없고 set visible도 없는데 오류가 네 개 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 두 개는 오류 나고요. 얘는 오류가 안 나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 지금 extends frame이라고 돼 있죠? 그럼 프레임이 상속 구조도, 구조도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프레임에 부모가 있을 거 부모 또 부모 부모 뭐 물론 그 맨 꼭대기엔 누가 있겠어요? Object 클래스가 있겠죠? 그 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set bounds하고 set visible method는 이미 뭐 프레임 클래스가 가지고 있어요. 상속받았고요. 그럼 이 두 개의 method는 없어. 없는 애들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다 만들어야 되거든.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 일단 void add button 이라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다음 void add event라고 하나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다가 어, 버튼을 두 개 선언해 놨어요. 어, 선언해 놓고 제가 여기다가 어, add 버튼 일 번, 버튼 이 번이라고 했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또 봐도 아, 이상해. add라는 method를 호출했잖아요. 근데 add method가 없잖아. 안 보이네? 그럼 어디 있냐 이거죠. 또 프레임이 또 있어. 상속됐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다가 set layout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했고 일단 이게 뭐지? New flow layout 자, 이제 이벤트 등록하는 건데 여기다가 어, 이건 이제 좀 기다리고요. 자, 여러분 이 소스 코드를 드릴 건데 이 소스 코드 있죠? 실행 오류 날 거예요. 실행 오류. 실행 오류가 뭐죠? 여러분 컴파일 했을 때 컴파일 문제가 없다는 건 문법적으로 하자가 없다 이런 소리죠. 근데 실행하면 실행 오류가 난다는 거는 뭐?
네.
실행할 때도 오류가 나거든요. 네, 실행 오류가 나. 일단 한번 보시겠어요? 어떤 실행 오류 날까요? 한번 봐주세요. 그거 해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버튼이 그냥 나오면 돼요. 지난 수업 시간에 창문 띄워봤죠? 창문이 등장해. 여러분이 이 실행 에러를 해결하면은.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 예상대로는 실행 오류가 떠야 되는데 일단 컴파일 해보십시오. 컴파일 했을 때 오류가 나지 않습니까? 컴파일 했을 때 오류 나나요 혹시? 컴파일 할 때 오류 납니까?
어, 어,
컴파일 오류 났니? 어, 실행 오류 났죠?
네.
실행 오류가 뭐라고 났어요? 어떤 실행 오류 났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 무슨 exception이라고 돼 있어요?
음,
Null point exception입니까?
음,
어, 뭐, 컴파일조차 안 해본 모양이다. <laughs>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그 뭐, 모르겠네. 자바 어디 갔지? 자바가 없나. 자, 여기다가 a 점 java 해서 저장해가지고 일단 문법적인 오류가 있나 검사해 볼게요. 그게 이제 컴파일 에러가 있냐 없냐. 자바. 자, 컴파일 하니까 컴파일 오류가 뜨지 않더라. 그래서 내가 실행을 했죠. 메인이라고. 실행했더니 이제 실행 오류가 떠. 그냥 null point exception이야. 질문하자. Null point exception 뭐 하는 애입니까? Null point exception 뭐 하는 애지?
주소.
어, 주소가 없는데 접근할 때. 그래서 잘 모를 거니까 제가 짧은 예문으로 소개할게. 여기 봐주셔야 됩니다. Null point exception 반드시 알아야 돼요. 너무 중요해. 초보자가 알아야 돼, 반드시. 자, 여기 클래스 A가 있고 int num은 자, num은 백이라는 애가 있어요. 자, 클래스 B가 있고 자, 여기다가 뭐 void abc 가로 블락. 자, 여기다가 A O는 O는 new new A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굳이 null이라고 했어. 주소가 없어. 근데 그 다음 줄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 줄에서 o 점 num이라고 접근해. 자, 이건 문법적인 하자는 없는데 컴파일하면 오류 나지 않는데 얘는 실행하면 여기서 어, 야, 왜 주소 없는데 접근하는데 이렇게 null point exception 발생합니다. 일단 됐나요? 일단 이런 게 null pointer야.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Null point exception에서요. 이 숫자가 중요하다. 이 숫자가. 그런데 컨테이너 점 자바 있잖아. 내가 만든 게 아니야. 자바로 시작하잖아. 내가 만든 클래스가 아니야. 얘도 내가 만든 클래스 아니지. 그럼 내가 만든 애는 누구니? 얘잖아. A 점 자바잖아. A 점 자바 팔 번 줄에서 오류 났대. 팔 번. 그래서 팔 번 줄이 어디지? 하고 봐야 돼. 그래서 팔 번 줄이 어딘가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이거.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누가 오- 그 null이란 소리니?
음,
비일하고 비이가 null이 null 아닐까? 음. 이제 처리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멤버 변수를 어디서 초기화하는데요?
생성.
어, 생성자. 그래서 생성자를 하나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같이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가 이제 생성자, 생성자 만드는 거 진짜 우리 연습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있잖아. 멤버 변수 있으면 생성자는 그, 그, 무조건 생각해 줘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물론 외부에서 받아와도 되지만 지금은 어, 그냥 이렇게 생성하겠습니다. 버튼 copy and paste로 이 번도 했어요. 버튼 제목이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Red, red 할까? Red, blue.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컴파일 실행해 볼게요. 컴파일해서 실행을 했더니 뭐 창문이 하나 떠야 정상일 텐데 창문이 일단 하나 떴어요. 됐나요? Red blue. 자, 일단 뭐 이렇게 해도 아, 안 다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 이벤트 다시 걸어줘야 되거든요. 일단 자, 강제로 끊었고요. 자, 여러분 이거 그대로 여러분한테 줄 테니까 자, 이제 요, 여기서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는 어떤 문제냐면 버튼, 그 버튼이죠, 버튼. 버튼 클래스의 add action listener method로 호출해야 돼. 호출 문장 작성해. 아, 방금 전까지 계속 연습했던 거잖아. 그래서 카피해서 드릴게요. 이거 아까 계속 한 얼마나 연습 많이 했냐 이거를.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버튼 두 개죠. 버튼이 두 개니까 둘 다 add action listener method 호출해야 돼요. Add action listener 버튼 클래스 하나 있습니다. 버튼 클래스에. 아까 연습 많이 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비일 점, 비일 점 add action listener. 그죠? 하나, 둘, 버튼 이도. 자, 근데 이제 여기 가로에 누가 들어오냐면은 action listener의 자식 들어오라고 시그너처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action listener 자식이 어, subframe이네.
네.
이게 뭐예요? This, this. 응?
음.
This 맞죠? 음. 자, 그리고 이제 그 이 부분 있죠? Public action performed 있죠? 이거 완성해서 줄게요. 이 method는요, 자동으로 호출돼. 자동 호출돼, 이게. 버튼 누를 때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시스템 점 아웃 보셔야 되니까 println으로 어, 버튼 눌려짐이라고 어, 찍어 놓을게요. 버튼 어떤 걸 누르든 얘가 호출돼. 자, 이거를 카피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드릴게요. 자, 일단 테스트 해보십시오. 저도 한번 해볼게요.